근데 보이지 않아, 마음은. 근데 이 마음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알 수 없는 그 무수한 그 종류의 마음이 있잖아. 오만 가지가 다 들어있잖아, 이 마음에. 그지? 그게 바로 진리의 기운이라 그래. 진리의 기운, 자연은 오만 가지를 다 갖고 있어. 그걸 여러분이 마음으로 느끼는 거야. 이쁜 마음이 뭐고 나쁜 마음은 뭐고 싸가지 없고 막 이런 마음이 뭘까? 이렇게 마음, 보이지 않지만 그 마음을 자꾸 가꾸고 신경을 쓰지 않으면 마음은 썩어 들어가요. 마음이라는 걸 항상 내 의식으로 생각을 해서 진리의 기운을 인지해서 이게 내 마음이야 라고 하지. 그러면 너한테 좋은 기운, 네가 좋은 기운을 자꾸 인지하게 만들려면 네 마음을 자꾸 가꾸어야 돼. 그러면 여러분이 수학 많이 풀어서 그걸로 자기 인생을 뭐 다 할 수 있냐? 그게 아니라니까. 그거는 자기가 살아가기 위한 밥벌이의 도구일 뿐이야. 안에 들어와서는 마음의 논리라 이 말이야. 이쁜 마음으로 따라오는 마음이 좋은 마음이지. 그러잖아. 그리고 그거에 대한 결과는 시간이 가면 분명히 결과로 나타나. 그 마음에 맞게 나타나. 살아있을 때 여러분한테 해줄 수 있는 건 이치에 맞는 말밖에 없고, 그 말을 따라와서 여러분이 조금 변해진다면 변한 만큼 그 마음을 이 법에 쓰는 게 맞다. 이게 공평한 거다.